부처님이 매일 아침 하셨던 세 가지 습관. 부처님이 매일 아침 하셨던 세 가지 습관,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이천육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깨달음으로 가는 길은 같습니다. 첫 번째, 새벽에 일어나셨습니다. 부처님은 새벽 사 시에 일어나 명상하셨어요. 왜 새벽이냐? 세상이 가장 조용할 때 당신의 본성이 가장 잘 들리기 때문입니다. 지금 당장 새벽 사 시는 어려워도 평소보다 삼십 분만 일찍 일어나 보세요. 두 번째, 몸을 정화하셨습니다. 세수하고 양치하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으셨어요. 이건 단순한 위생이 아닙니다. 어제의 나를 씻어내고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나는 의식입니다. 오늘 아침 샤워하면서 어제의 모든 걱정이 물과 함께 흘러간다고 상상해 보세요. 세 번째, 감사 명상을 하셨습니다. 부처님은 앉아서 모든 존재에게 감사하셨어요. 부모님, 스승님, 친구들, 심지어 적들에게까지. 왜 적들한테도? 적들이 우리를 성장시키거든요. 이 세 가지를 매일 아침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신의 하루가 성스러워집니다. 평범한 하루가 수행의 날이 됩니다. 부처님이 특별해서 깨달은 게 아닙니다. 매일 이 작은 습관들을 반복하셨기 때문입니다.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. 조금 일찍 일어나고 몸을 깨끗이 하고 감사하세요. 딱 이것만으로도 당신은 부처님의 길을 걷는 겁니다.